자, 우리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살리는 시간 인생주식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5월 시장의 주도주의 한 축이 될 것으로 생각되는 AI 밸류체인의 한 종목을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 그동안 3개월 정도, 3개월 이상 조정을 보이고 바닥권에서 재상승을 시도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한 한 종목입니다. 먼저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5월 3일 금요일에 바닥권 탈피를 시도하는 거래량 증가가 나타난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온디바이스 관련주, 제가 제목을 온디바이스 AI 왕의 귀환이 될까 이렇게 정해봤는데, 이제 온디바이스 AI 관련으로 해서 한번 올랐어요. 한 3개월 전에. 그랬다가 3개월 정도 쭉 조정을 보였죠. 그 사이에 이제 AI 밸류체인에서 뭐 여러 가지 또 섹터들이 있었죠. 유리기판이라든지 전력이라든지 뭐 여러 섹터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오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이제 AI 관련 AI 밸류체인의 종목들을 쭉 살펴봤단 말이에요. HBM도 있었고 DDR5도 있었고 CXL도 있었고 온디바이스, 오늘 온디바이스 다시 한번 보려고 하는 거고, 뭐 뉴로모픽, 디자인하우스, 전력기기, 또 뭐 액침냉각, 유리기판, EUV 또는 소프트웨어, 보안 여러 섹터가 순환을 했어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다시 바닥권이 만들어진 종목인데, 오늘 종목은 제주반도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투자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이 온디바이스 왕의 귀환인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온디바이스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이에요. 제주반도체가. 그래서 온디바이스 AI 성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이 종목은 그동안에 5G 또는 IoT, 우리가 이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데, 여기 밑에 있는 여기 5세대 이동통신 5G 또는 여기 사물 인터넷, 이 사물 인터넷을 이제 소문자 O를 써서 IoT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제주반도체의 핵심 사업인데, 특히 이 중에서도 국내 유일한 5G IoT 칩셋용 메모리 반도체를 인증을 받은 기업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퀄컴과 대만의 미디어텍 등에서 인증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반도체가, 미래 반도체가 어떻게 될 거냐. 지금까지의 반도체는 엔비디아로 대표가 되었어요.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클라우드 AI예요. 엔비디아가. 그래서 엔비디아의 칩을 이용해서 이제 클라우드를 통해서 AI가 확산이 되는 이런 부분에 어떤 value chain이 있었고, 이제 그런 속에서 데이터 센터를 만들다 보니까 전력기기도 필요하고 뭐 이렇게 또 유리기판도 필요하고 이런 식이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미래의 AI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방향이 좀 바뀔 수 있다. 클라우드가 아니라 on-device로 바뀔 수 있다. 이런 것에 지금 근거로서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6월 달에 애플에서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AI 컨퍼런스를 통해서 AI 계획을 발표하겠다, 이런 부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에서 6월 달에 AI 컨퍼런스에서 놀랄 만한 AI 계획을 발표하겠다. 이 아마 앞으로 AI에서 지금까지는 엔비디아였지만 앞으로 AI 쪽에서 놀라운 실적을 보일 기업이 저는 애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시장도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는 눈치죠. 그래서 애플이 6월에 어떤 AI 계획을 발표할 것이냐. 아무래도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 이런 또는 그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메모리 쪽에서 AI 노트북, AI 태블릿, AI 핸드폰 이런 온디바이스 계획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또 하나 눈여겨볼 회사가 있죠. 퀄컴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엔비디아가 AI를 장악해왔다면 앞으로 애플과 퀄컴을 잘 봐야 된다. 왜냐하면 애플이나 퀄컴이 그동안에 핸드폰이라든지 뭐 또는 노트북이라든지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모바일 쪽에서는 굉장히 앞장서 왔고, 특히 또 퀄컴 같은 경우에는 5G 이런 통신 칩에서 매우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제주반도체도 그러한 애플과 퀄컴의 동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동통신 5G 이쪽에서 퀄컴의 이런 인증을 받아놓은 기업이고, 제주반도체는 90% 정도의 매출이 수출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뭐 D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 응용 제품이라든지 C램 같은 메모리 라인업을 갖추고 있고, 또 여기 이제 여기 세 번째 줄에 보면 온디바이스 기술 특성상 필수인 LPDDR5를 2, 3분기 내에 출시 예정에 있다. 이 부분 on-device의 LPDDR5 이 부분을 좀 눈여겨봐야 되고, 요 부분들을 전문 파운드리 회사에 위탁 생산을 계획하고 있다. 원래 이제 제주반도체가 팹리스 회사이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겠다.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여기 보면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라고 돼 있어요. 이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 반도체, 여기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앞으로 on-device가 되면 그 기기 하나하나가 AI 모델을 갖게 되는데, 가장 먼저 나타날 수 있는 게 당연히 핸드폰 PC가 되겠죠. 핸드폰이 되겠죠. 두 번째로는 뭐 PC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태블릿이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또 가정에서 보는 TV나 냉장고, 뭐 스피커 이런 것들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또 하나의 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자동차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동수단으로서 바퀴가 굴러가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AI 자동차가 된다는 것이죠. 사실 어찌 보면 가장 먼저 돈이 되는 AI는 자동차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주반도체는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도 이미 10개 이상의 신뢰성 평가 규격 인증을 확보했고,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국내에 이어서 유럽, 북미 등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 반도체 공급 물량을 확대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관심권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25년에는 그동안의 실적이 약간 위축이 됐는데, 2022년에는 반도체 수요 위축이 있었고 또 중국 수출도 좀 줄고 해서 2023년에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했는데, 2024년에는 예상 실적이 전년 대비해서 59% 증가하는 2,437억, 영업이익도 92% 꽤 크게 증가하는 거죠. 294억을 예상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차트를 통해서 보면 제주반도체가 지금 이 지표상으로는 거의 바닥권까지 왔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요 밑에를 바닥이라고 보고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의 증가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이게 한 2,500만 주 정도 이렇게 되면 더 좋았을 텐데 거래량이 약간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표가 일어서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첫 번째 일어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중시하는 것은 바닥권에서의 첫 슈팅을 중시한다는 면에서 그동안에 앞서서 이제 쭉 한번 상승을 했다가 이게 약간의 하락 조정과 이게 이제 하락 조정 보였죠. 하락 조정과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기간 조정 형태를 쭉 보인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하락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이제 지표 바닥권을 만들어 놓고 바닥권에서 첫 슈팅을 냈기 때문에 우선 당장에는 바로 위에 있는 고점을 1차 목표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한 33,500원 정도가 되네요. 그래서 1차 목표가는 33,500원 여기를 바라볼 수가 있겠고, 물론 이 앞에 있는 전고점 부근이 있어요. 29,500원 정도. 그러면 29,500원과 33,500원 이렇게 마디를 좀 나누어서 29,500원 정도까지를 1차로 보시고 29,500원 정도에서는 비중을 좀 조절했다가 돌파할 걸로 보여요. 그러면 비중 조절한 것은 또 좋은 자리를 찾아가면서 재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궁극적으로는 33,500원을 목표가를 보되, 이게 만약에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하게 된다면 저 전고점을 넘어서 신고가의 영역도 도전할 수 있다. 이게 지금 월봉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얘기를 한다면 28,500원 정도와 33,500원 정도 이렇게 이제 목표가가 정해지겠죠. 그런데 신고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놓고 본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주반도체 특히나 온디바이스 관련해서 5G 통신 반도체죠. IoT 사물 인터넷 반도체죠. 또 여기에 자동차 전장용 반도체, 그 다음에 실적 개선세 이런 것들로 볼 때 이제 그동안에 다른 종목들이 로테이션을 하면서 순환매를 할 때에 충분하게 이제 기간 조정을 보여준 종목이 바닥권에서 일어서고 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관심 있게 보시면서 5월 달에도 어차피 반도체가 한 축이 될 거거든요. 제주 반도체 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한 종목씩 한 종목씩 분석해 가면서 잘 대응을 한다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이 5월 6일이에요. 5월 6일 월요일인데 이제 오늘은 이제 휴일이었죠. 어린이날 연휴 대체 휴무였고, 내일 5월 7일 날 여러분들이 장을 시작한다면 제주반도체도 시가 이하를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서 전고점까지 제가 말씀드린 28,500원 1차 마디, 2차 기본 목표가는 33,500원을 기본 목표가로 해서 신고가까지 넘볼 수 있다. 이렇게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